<laughs> 조보아씨 살려줘. 화제되니까 썸네일 바꾼 넷플릭스. 기존 썸네일에서 <laughs> 무슨 50가지 그림자도 아니고 썸네일을 왜 이렇게 해놨어. <laughs> 너무 자극적이야. 안녕하세요, 우정잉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감명 깊게 본 흑백 요리사 리뷰를 해볼 건데요. 스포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최강록 근데 이제 BGM을 곁들인.
대한민국 요리 최강자를 꿈꾸는 요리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분 되게 캐릭터가 웃기더라고요. 아니 이분 캐릭터가 진짜 재밌어. 최강록이 짧은 집게 쓰는 이유. 헉, 너무 짧은데? 뜨겁겠다.
안 뜨거워요?
뜨겁지? 뜨거워.
뜨거운데 이 집게를 짧은 걸 쓰시는 이유가 있나요?
긴 게 없어.
<laughs> 아, 개웃기네. 최강록이 볶음김치 한 번 더 볶는 이유. 볶음김치 왜 또 볶아요? 생김치로 하면 더 맛있어. <laughs> 그 마스터셰프를 안 봐가지고 몰랐는데 약간 여자들이 약간 아 뭐야? 이러면서 속으로 좋아하는 그 구교환 느낌 같은, 막 애쓰지 않는데 그냥 바이브가 웃긴 거 있잖아요. 나오는 그 수수하게 웃기는 뭔가 이렇게 호감이고. 이분 요리 조림 고수래. 마세코에서도 다 조린대. 말재간이 없어서 말을 더듬거나 음식 설명을 하지 못하는 듯 어수룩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반전되는 실력을 보여주면서 순항. 제목은 고추장 닭날개 조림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바지를 곁들인. 아, 나 진짜 놀랬던 게 근데 이제 뭐를 곁들인, 이게 내 유튜브 제목으로도 쓸 정도로 엄청 유명한 밈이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한 거였어.
고추장 닭날개 조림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바지를 곁들인.
<laughs> 근데 이제 바지를 곁들인 요거를 해서 컬트적인 인기를 누리면서 땡땡땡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땡땡땡을 곁들인 36 최강록입니다. <laughs> 아, 벌써 회사원 비주얼이요? 얼굴은 이 친구고 플레이팅 담당을 묻자 비주얼은 이 친구다 라고 대답. 순수한 이 눈빛 너무 웃기다고. 안창살 김하나. 이게 탈락 미션인데 부위별로 소고기를 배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되게 진지한 상황인데 안창살 김하나.
안창살 김하나.
아, 이름만 불러, 이름을.
<laughs> 약간 웃기게 자기가 면제된 탈락 미션에서 참가자들을 응원하면서 자 지나갑니다 파이팅!
자, 지나갑니다. 화이팅!
<laughs> 뭐가 지나갑니까?
뭐가 지나갑니까?
시간이 지나갑니다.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간은 지나갑니다. 우리도 알아.
힘이 하나도 안 난 모습. 그냥 가면 아깝잖아요. 차비도 없고. <laughs> 왜 이렇게 헐랭해. 이겨도 돌아가야 되는데. <laughs> 아니 이겨도 가기는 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참나. 아니 근데 이러면서도 요리는 진짜 잘하는 게 깐지야.
나야, 들기름.
너무 재밌어. 승우 아빠 참여 소감. 패자부활전 있냐고요? 모르죠? 끝까지 보세요 한번. <gasps> 야 설마? 설마 패자부활전 오나? 제발 빨리 올라와. 아 비빔씨는 그만. 비빔씨 근데 재밌긴 했어. 진짜 개웃긴 게 비빔씨 나올 때랑 눈 가리고 식구문 할 때. 아니 근데 솔직히 나는 눈 적당히 가리고 그냥 알아서 먹게 할 줄 알았는데 아예 진짜 진짜 리얼하게 떠먹일 줄은 진짜 몰랐거든요.
뭐 이게?
뭐야 이게?
아?
<laughs>
뭐?
진짜 진지한 심사 자리거든요. 진짜 막 긴장감 감독. 여기서 탈락하면 집 가야 돼. 근데 <laughs> 개웃겨가지고. <laughs> 조보아씨 살려줘. 화제되니까 썸네일 바꾸는 넷플릭스. 기존 썸네일에서 <laughs> 무슨 50가지 그림자도 아니고 썸네일을 왜 이렇게 해놨어. <laughs> 너무 자극적이야. 아 이거 진짜 재밌는 약간 만화 같은 스토리 되게 많아가지고. 흑백요리사 의외의 비밀. 동갑내기? 세 분 동갑이라고요? 그러면 최현성님이 막 유성아, 에드워드야 예의 없게 그렇게 하신다고요? 예의 없게 그렇게. <laughs> 정말 진짜 최현성 셰프님은 파인 다이닝 30년 차인데 너무 동안이라서 평가 절하되는 것 같아.
요즘 보니까 설마 그렇게 버릇이 없으시겠냐 손님들한테.
아니 말도 안 돼. 너무 동안인데요? 알리오 올리오. 아 진짜 이를 심플하게 알리오 올리오 딱 해서 냈거든요. 자유요리인데? 근데 통과. 근데 이분이 진짜 그 흑백요리사에서 개빡세 진짜. 이분이 이제 국내에서 유일한 3스타 셰프, 미슐랭 3스타 셰프고, 그리고 요리할 때 그 사람의 의도랑 철학을 물어봐. 그러니까 그냥 맛있다 이런 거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의도했는지, 어떤 요리를 담았는지 이런 거 무조건 체크해가지고 이거는 의도한 맛은 아니고 뽀록으로 뭔가 이렇게 됐다 이런 거는 안 해주고, 뭐 예를 들면은 와 너무 맛있는데 의미 없이 꽃 장식을 남발했다. 그러면은 이제 보류. 그러면 안 돼. 음식이 너무 짠데 원래는 밥이랑 같이 먹는 거다 이러면은 우리는 심사할 때 아 원래 밥이랑 먹는 거니까 짜구나 이럴 수 있는데 밥이랑 같이 안 내면 의도한 바가 아닌 거잖아요. 그 짠 거만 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밥이랑 반찬이랑 같이 냈어야 된다 이러면서 탈락시키고 뭐 이런 사람이야. 그런 분위기 완벽. 진짜 완벽. 근데 이 알리오 올리오? 개심플. 재료도 뭐 거의 안 들었고 나 같으면 진짜 온갖 좋다는 재료들 다 들고 와가지고 할 텐데 그 알리오 올리오를 그냥 딱 가져온 그것도 진짜 깡인데 먹고 붙었음. 아, 짱 신기해. 안성재 말투로 남긴 배민 리뷰. 제가 마지막에 부추 한 입을 곰곰이 씹었는데 부추의 익힘을 저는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채소의 익힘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익힘이 굉장히 타이트해요. 맛있어요.
생존입니다. <laughs> 약간 이런 말투 써. 오늘의 급식은 뭔가요? 진짜 개쩔긴 했어. 조리사 셰프 나오시는데 이제 오늘의 급식은 뭔가요?
오늘 급식 메뉴는 뭔가요?
이러고 개 맛있게 드셔. 엄마한테 간들이 너무 따로 놀아요. 싸그리 탈락입니다. 이랬다 뺨 맞음 미쳤나. 개 맛있게 했는데 감사합니다 하고 절하지 못할 망정. 군자의 복수는 10년이 지나도 늦지 않는다지만.
이렇게요? 하하하. 이렇게 시켰어. 근데 <laughs> 그 말이 진짜일 줄이야. 세상 참 얄궂지 않습니까? 최현석 선배님. <laughs> 뭔 일이요? 아, 그리고 이 셰프님이 그 말도 했어. 막 되게 벗멋든 행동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드디어 드디어. 완성도 없는 테크닉은 뭐 하면서 <laughs> 아, 이걸 말한 건 아닌데 둘이 약간 상극이야 스타일이. 너무 웃겨. 너무 재밌어 지금. 최현석님이 붙나 안 붙나로 내일 나오는 거야. 최현석 셰프님 출연자예요. 아, 진짜 깐지나는 게 뭐냐면 이 흑백 요리사가 흑 대 백으로 붙는 거야. 근데 이분들은 잃을 것밖에 없어. 진짜 커리어 개쩌는 그냥 우리나라에서 그냥 꼽는 사람들이야. 최상급, 진짜 최최 최상급이고, 그 다음에 흑수저님들은 약간 경력이나 이런 게 조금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뭐 유튜버거나 아니면 약간 사파 언더독이에요. 여기 언더독. 이렇게 둘이 붙는 건데, 근데 진짜 깐지나는 거 눈 가리고 백종원님 고문당하잖아. 이게 뭐예요? 근데 진짜 깐지나는 건 또 백종원님이 먹으면 어떤 재료를 써서 어떻게 조리했고 뭐 중식이다 한식이다 일식이다 다 알아. 이거 그냥 미쳤어. 다 알아요.
저 정도 레벨 되면 최현석 요리인 거 암스킬이 보여서.
20대 20이고 이 사람들 40개 먹어야 돼. 총 40개 먹어야 되는데 그 안에 뭐 최현석이다 누구다 뭐 홀덤하는 것도 아니고 오케이 최현석 방금 거 최현석이었으니까 누구누구 남았으니까 막 이러면서 생각을 어떻게 해요.
백종원 총 들고 협박하고 다니더니 납치당했네. 꼴주 타고 학생끼리 개웃김 키키.
그 40명 중에 몰라. 모르는데 진짜 아니야. 이 내가 봤을 때 흑백 요리사가 약간 진심인 게 백수저 요리사분들 20명도 시작할 때까지 백수저 등급인지 몰랐다니까? 실제로 인터뷰한 게 여기 80명이 이렇게 앉아있는데 의자가 없더래. 어? 우리도 들어가야 되는데 왜 의자가 없지? 근데 갑자기 리프트 들어올릴게요 이러더니 리프트가 이렇게 올라갔대요. 포즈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약간 당황했다 하는 인터뷰가 있어. 그 정도로 약간 리얼하게 지금 이걸 찍었는데 이렇게 눈 가리고 먹이는데 누군지 안다? 절대 몰라. 그리고 둘이 막 싸워. 이 심사위원 둘이잖아요. 둘이 기준이 좀 다를 거 아니야. 둘이 막 엄청 싸우면서 막 토론하고 그것도 재밌어. 둘이서 심사 보는 그것도 재밌어요. 수준이 낮아서 주는 재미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 자극적인 재미. 근데 이거는 재미가 진짜 수준 높은 재미다. 진짜 재밌어. 너무 재밌어. 이게 근데 또 좋았던 게 그 흑수저 분들 처음에 80명을 모아. 근데 사실 커리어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질 수 있어서 흑수저라고 하지만 다 사장들이야. 개잘 나가는 파스타 맛집 운영하고 있고 뭐 와인바를 하고 있고 다 가게 주인들이긴 해. 좋았던 게 이름 공개를 안 해. 막 이런 식의 예민좌, 뭐 독고타령, 코 0m 막 이런 식으로 자기 약간 나타내는 키워드 같은 걸로 그 사람의 캐릭터를 딱 바로 알 수 있었어가지고 좋더라고. 저분 원래 코가 없나요? 저요? 아, 이거 지금 인스타그램에 진짜 많이 나오는 그 에드워드 리라는 분이 진짜 탑급, 그러니까 top of top. 고든 램지랑 같이 심사위원을 하는, 사실 여기서도 심사 보는 급이야. 근데 백수저로 나와서 백악관 메인 셰프 뭐 이런 것도 하시고 그냥 진짜 그냥 미친 커리어. 그러니까 이분이 딱 보면서 탁 이렇게 웃는데 그 한 명씩 나오는데 지목을 하거든요. 근데 아무도 이분이랑 붙으려고 안 하지, 당연히 top of top이니까. 근데 와, 난 이분이랑 정말 하고 싶다. 근데 이분 진짜 피하고 싶다. 근데 나왔어. 그래서 이제 1대1로 붙은 거예요. 진짜 깐지죠. 진짜 이게 진짜 영화야, 영화. 요리를 진짜 몇십 년 동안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미쳐보고 그 열정을 가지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만나서 경쟁을 하니까 서로에 대한 존중도 엄청나고 그런 게 사람들로 하여금 되게 좋은 인상을 주는 것 같아. 이게 사실은 이제 흑수저, 백수저 이러면은 사실 언더독을 좀 응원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걸 보다 보면 그 진짜 몇십 년 동안 그 갈고 닦은 게 보이니까 그 노력이 인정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이런 예능 흥하면 사실 쇼미처럼 붐이 쫙 일면서 또 잘 되잖아요. 아마 그런 거를 위해서 또 나오신 거겠죠. 그래서 와, 이 흑백 요리사라는 예능 자체도 엄청나게 잘 만든 요리를 먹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예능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완성도 높다. 제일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추천. 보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이거 점점 이게 붙네. 안녕하세요, 우정잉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감명 깊게 본 흑백 요리사 리뷰를 해볼 건데요. 스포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스포 있다는 걸 컨텐츠 다 끝나고 알려주는 내 개념.
바꾸면 돼. 편집해서. <clears throat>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